근데 부캠 몇이야? 하나, 둘, 셋.
부트캠프 두 팀, 두 팀.
한 명 온다, 한 명 온다. 야, 여기 창고 내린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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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?
여기, 여기, 저, 여기, 여기 있어.
세르 세르.
어, 나랑 같이 내렸다. 야, 나랑, 야, 야, 씨.
예, 같이 내려, 같이 내려.
야, 이거 빨리 와.
총만 먹고 바로 갈게요. 가는 중, 가는 중.
빨리 와.
가는 중.
가고 있어요.
야, 얘 잡어.
형, 형, 나와, 나, 나와.
이 개피야, 이거 개피야.
나와, 속에 나와.
야, 얘 개피라고.
나오라고요, <laughs> 속에.
빨리 뛰어와, 뛰어와 일단.
아니
이거 개피야 이거.
아, 진짜. 잠깐.
야, 이 씨, 땅이 코, 씨. 야, 이거 개피야, 빨리 와. 야, 들어와. 빨리 총 갖고 오라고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가고 있다고요. 좀만 서보라고. 걔 집에 못, 집에 못 들어가게, 집에 못 들어가게.
야, 야, 빨리 와, 빨리.
가는 중이야, 가는 중.
야, 나 죽어, 나 죽어.
가는 중이야, <laughs> 가는 중.
나 죽어, 빨리 오라고, 씨.
가고, 가고.
총 맸다고, 지금.
총 맸다고?
야, 빨리 얘 총 맸어, 총. 비비에서 잡았다고, 얘 장전하잖아.
아, 큰일 났네.
야, 죽었어, 이제, 씨. 야!
큰일 났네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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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, 들어.
전 날라
아, 씨.
아,
와 진짜 죽으실
어,
뭐 하는 거야.
뻔했네.
어, 살, 죽을 뻔했다. 야, 딸피였는데.
아, 형, 진짜.
아.
아, 왜 그래요, 도대체.
그니까.
아,
아니 진짜 그게 다급해 보이셔 가지고.
얘 뒤질라고 이거 지금 여기서 주먹 싸움을 하고 있어, 씨.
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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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피, 이거 먹어, 빨리 먹어.
<laughs> 아.
아, 여기 있어. 구상 하나 먹었어.
아, 보다 하나 더 먹어, 빨리.
어.
어? 뭐 웃겨서 싸움을 할 수가 없네.
아주 우주복이, 우, 우주복 입고 와가지고 뒤질라고 아주.
총을 어떻게 먹었어, 근데 형, 얘가.
걔 총 하나 들고 도망간 거야. 나랑 주먹 싸움 하다가.
근데 장전하면 형 진짜 죽였을 거 아니야. 장전을 못했어.
아, 근데, 어, 장전을 못하고 도망갔지. 나한테 세 대 맞았으니까, 주먹으로.
아, <laughs> 대박이네.
아우, 죽을 뻔했다, 야. 아우, 다시 빨리.
저 에이알 소음기 한 개 남아요.
야, 빨리 가자, 삼창으로.
<laughs>
예, 먹을 게 없다, 여기.
삼창 다 털었어요.
다 털었어?
우리 여기 집에, 집으로 가야 돼.
아니, 그래도 찌- 찌꺼기 먹을게. 야, 집으로 간다고?
여기 집 형아. 여기 집 형아.
알았어, 그럼.
어.